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반팔티 팔만 원 이상을 같이 살까 살지 말지 뭐 그런 느낌으로다가 편하게 제 개인적인 의견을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브랜드 곰데 가르송 십팔만 원이야? 이거 솔직히 너무 많이 보이긴 했거든? 좀 솔직히 물림 뭔지 알죠? 재작년 가을 겨울 그때부터 엄청 많이 보였어서 솔직히 물림. 근데 뭐 사고 싶으면은 사도 되는데 십팔만 원은 좀 많이, 공모에서 칠만 원이라고? 칠만 원이면 당연히 사도 되지. 근데 십팔만 원은 좀 에바야. 너무 비싸. 에피그림. 글쎄, 난 이건 잘 모르겠다. 에피그램. 굳이 이거를 이 돈 주고 사야 하나? 애매합니다. 어, 애매해지다 띵. 팔라스 잡스 어스 십구만 구천 원. 중삼인데 수련회 안 가고 살까 합니다. 추억을 버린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그렇게 막 명작인가? 잘 모르겠거든? 그냥 뭐 나쁘지 않다 이런 느낌이지 추억을 버릴 만큼 저 프린트 로고가 막 엄청나게 대단하게 나온 것 같진 않거든? 십구만 구천 원이면 난 안 삼. 차라리 나는 슈프림 살 것 같아. 슈프림 반팔. Important Duty Paid. 일본 스트리트 브랜드라고 알고 있거든? 이거 참, 이거 좀 별론데? 앞에 로고 들어간 게 솔직히 안 예쁨. 별로. 라즈벳. 앙 별로. <laughs> 너무 별론데? 앙 별로디. <laughs> 너무 별로 아닌가요? 나는 개, 개인적인 취향은 아닙니다. 리버 클래식 Something Take Time 구만 팔천 원? 애매하다. 어, 애매한 느낌이 들어요. 개인적인 취향은. 커스텀 멜로 구만 구천 원. 어, 그래서 좀 애매한데? 내 이상한가? <laughs> 이것도, 이것도 좀 애매한데? 차라리 귀여운 건 이게 더 귀엽다. 근데 이것도 뭔가 이거랑 이거랑 두 개가 뭔가 그렇게 조화롭다라는 느낌은 잘 모르겠어. 따지자면 이게 낫긴 하거든? 위에 거보다? 또 근데 그렇게 뭐 제가 추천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기는 좀 애매합니다. 메종 키츠네 구만 원에서 십만 원. 차라리 그냥 살 거면은 위에 좀 애매한 거보다는 이런 게 낫지 않나? 근데 요즘 퀄리티가 개똥이거든? 제가 리뷰한 영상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고 와봐봐요, 여러분. 차라리 난 이거는 오케이. 이거 십만 원에서 산다고 하면 그냥 뭐 오케이 합니다. 아더 에러 팔만 사천 원. 얘 뒤에 컷된, 컷된 건가? 그건 아닌가? 개인적으로는 이번 시즌 아더에러 중에서는 여기 크게 이렇게 들어간 거 있잖아요. 그게 제일 나아. 이것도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애매하다 생각합니다. 사카이 십구 에스에스 블랙 반팔 스프링 서머 사카이를 여기 윈터로 이렇게 또 이렇게 위에 글자 폰트를 얹어서 다른 컬러로 했죠. 요거는 솔직히 사카이 좋아하는 사람이면 살만하거든? 근데 가격대가 이십팔만 원이긴 해요. 가격대가 비싸긴 한데 이건 좀 뭔가 감성맨들? 어, 사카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쁘진 않아. 저라면 역시나 마르젤라 사긴 하겠죠? 근데 이건 사고 싶으면은 뭐 나쁘진 않아. 겐조. 어, 겐조는 좀 많이 아니에요. 겐조는 좀 많이 좀 지났다. 꼼데 가르송. 어, 이건 그냥 깔끔하고 무난하죠. 이거는 차라리 위에 씨디지보다는 십구만 원 주고 산다고 하고 이거 십이만 원 주고 산다고 하면 차라리 이게 낫지 않나. 써네이 이십만 원. 육수에서 할인을 하네요. 잘 입으면 이쁘겠다. 이거는 데님 셔츠랑 카라가 뭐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살, 살찌고 덩치 있으면 절대 안 어울릴 것 같고, 마른 분들이 반바지랑 샌들 잘 신으면 이쁠 것 같아. 나 같은 덩치 있는 사람은 진짜 안 어울릴 것 같고, 자, 마른 분들, 깡마른 분들, 이거 좀 깡마른 분들 입어야 돼. 이런 식으로 마네킹처럼 덩치 있는 사람 입으면 좀 별로. 어콜도 십육만 원. 그냥 뭐 무난하거든? 네, 조금 더 존버 때려봅시다. 아직 십삼 퍼센트밖에 안 빠졌기 때문에 그냥 뭐 무난해. 사고 싶으면 사도 돼. 그냥 여기 가운데 로고 들어가 있는 브랜드 티라 사고 싶으면 사도 되는데 존버를 조금 더 때려봐도 좋을 것 같다. 왜냐면 어콜도가 옛날만큼 그렇게 핫하진 않거든. 옛날만큼은. 그래서 이것도 존버하면 더 떨어질 것 같아요. 메종키친의 여우. 이거 나, 이거는 내 스타일은 아닌데 이것도 괜찮아요. 그냥 카라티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. 이거 입고 그냥 막 깔끔한 화이트 팬츠라던가 데님 같은 거 입으면 이것도 예쁘니까 이것도 사도 좋아요. 십일만 원이면은 고. 아크네 이십사만 원. 아하. 솔직히 이것도 막 엄청 이쁘진 않거든? 근데 요즘 좀 아크네가 좀 막 옛날처럼 예쁜 의류들이 잘 안 나오긴 하거든? 이것도 근데 그냥 세일 들어가서 한 백 달러 초반까지 떨어진다? 그 정도면 살만하다 생각하고 이백이십오 달러는 그냥 에바야. 여기 로고티잖아. 이것도 그냥 로고 무지티인데 이백오십오 달러? 개인적으로 에바라 생각합니다. 세일 들어가서 해서 한 십만 원 초반? 이 정도면 살만하다고 봅니다. 아크네가 옛날에가 이쁜 게 되게 많았었어요. 글쎄다. 이것도 뭐 그렇게 예쁜 거 잘 모르겠는데? 난 전에 게 차라리 그나마 더 나은 느낌? 음, 별로. 그나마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크리스찬 디오르 아틀리에 육십이만 원인데요? 어, 미쳤구만. 원래 이거는 그냥 돈 많은 사람들이 로고티 사는 느낌이지. 뭐 나쁘지 않아요. 돈 많으면 사. 근데 크리스찬 디올에서 이런 식으로 로고티 파는 게 뭔가 진짜 좀 짭 같다라는 느낌? 뭔지 알죠, 여러분? 그러니까 디올은 이런 식으로 잘 안 나오지 않았나? 그래서 아무튼 옷 자체는 괜찮고 뭐 돈 많으면 사도 되는데 뭔가 디올에서 이런 식으로 티셔츠 프린팅이 나오니까 뭔가 짭 같아. <laughs> 사십칠만 원이면 전 다른 거 살 것 같습니다. 이게 더 낫지. 디올 카오스가 좀 더 귀여운 느낌이 있죠. 디올 카오스 티셔츠 귀여워. 나, 나라면은 위에 거 말고 아래 거 살 것 같아. 루이비통 브릭 칠십칠만 원.
어, 이쁘긴 이쁘다. 어, 이쁘긴 이쁘다. 이 개 같은 거 너무 비싼 거 아니냐? <laughs> 십칠만 원? 거의 그냥 무슨 겨울 한 세트보다 더 비싸네. 상하이 뭐 바지, 아우터, 가방, 신발 한 세트보다 비싸죠? <laughs> 십칠만 원 티셔츠 하나가? 근데 이쁜 거 같긴 해. 지금 나왔던 비싼 티 중 있잖아. 막 크리스찬 디올 막 요런 거 아크네, 그 중에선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? 어, 근데 안 사요. 너무 비싸. 오프화이트 심슨 티 되게 별로던데 나 이거? 이게 뭔가 되게 장난 같지 않아? 이거 솔직히 아, 난 오프화이트 티셔츠 요즘 잘 모르겠어. 가끔은 이렇게 예쁜 게 있긴 나오긴 하는데, 아 근데 이번 심스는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어. 오프화이트 몇십만 원 할걸? 막 사십, 이삼십만 원 할걸? 원래가 오십만 원인데 거의. 잘 모르겠어요. 심스는 별로. 별로. 차라리 루이비통 브릭 이거 이쁘네. 이거 돈 모아서 <laughs> 이거 사세요. 이거 이쁘지 않냐? 이건 돈, 이건 비싼데 이쁜 거 같긴 해. 비싼데 이뻐. 구찌 오십삼만 원. 오버사이즈 군 interlocking 티셔츠 오 쬐트. 그런데 이거 좀 목이 되게 많이 파여 있어서 잘못 입으면은 엄청 후질근해 보일 것 같은데, 목이 되게 많이 파여 있어서 이것도 솔직히 별로. 개인적으로는 이거보다는 이게 훨씬 낫고, 디올티라던가 다 이런, 이런 게 나와 보이는데? 이런 디올티? 이런 게 나와 보여. 요게 여태까지 <laughs> 봤던 것 중에 제일 별로. 어, 라프 시몬스 프레드 페리. 이거 아직도 같이 콜라보 계속 나오나? 이건 엄청 마른 사람이 옷 좀 크게 입으면 이쁠 것 같긴 하거든? 근데 이거는 이게 브랜드 로고가 일단 라프 시몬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딱 맞게 입으면은 좀 안 예쁠 것 같고, 좀 살짝 여유 있는 느낌으로 마른 분들이 입으면 예쁠 것 같긴 한데 어, 나쁘지 않아 보여요. 띠어리 팔만 원. 어, 너무 안 살 것 같은데? 스트라이프가 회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좀 추리해 보여요, 개인적으로. 별로띠. 아워 레가시 십삼만 원. 이건 뭐야, 소재가? 그냥 히터 그레이 그 컬러인가? 너무 별론데? 이거가 십, 이걸 십이만 원 주고 산다고? 너무 별로띠. 라코스테 아거스테 티. 글쎄, 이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냥 그래요. 뭐 엄청 예쁘지도 않고 그게 막 별로 추천할 만한 느낌은 아니다. 오프닝 세레머니 브랜드 느낌도 원래 편집샵, 편집샵인데 피비 브랜드 내는 데잖아. 여기도 예전에 유행했었던 적이 있거든. 근데 지금은 유행이 좀 많이 지나서 딱히 오프닝 세레머니 의류를 많이 입지 않아서 그렇게 메리트가 크지 않은 느낌이야. 차라리 이게 훨씬 나아요. 이런 게 훨씬 나아요. 얼굴이 존잘이죠? 어, 깔끔하네. 이게 훨씬 보기 좋네. 이게 아래 게 훨씬 나아 보여. 아페쎄. 어, 이것도 그냥 무난하네요. 십일만 원 주고 그냥 이거는 브랜드 로고티 사는 거니까 다 솔드 아웃이네? 이건 사도 될 것 같아. 그냥 뭐 무난해요. 로고티 아페쎄 티셔츠 산다는 느낌으로 산다면 괜찮아.
아크네 나비드 반팔. 이것도 예전에 유행하긴 했거든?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막 입었을 때 트렌디하게 힙하다 이쁘다는 느-, 그런 느낌은 아니긴 하거든? 근데 이 가격 주고 사는 건 좀 에바임. 이것도 세일 들어가서 십만 원 초반 정도 되면은 괜찮아. 이것도 똑같아. 십만 원 초반 정도 떨어지면은 그 정도면 사라고 할 것 같습니다. 머스트 꼼데 십만 원. 아 근데 나 이걸 너무 많이 봐서 그런가? 가운데 들어가는 것보다 난 이게 더 나은데? 가운데 씨지도 나쁘진 않은데 십팔만 원 주고 사는 건 솔직히 좀 에바 같고, 그리고 이거 너무 많이 보였어요. 장민 영상들 보면 저 티셔츠 되게 많이 나올 거야 아마. 둘 중에 뭐 살래 하면은 이것도 가격도 더 싸고 난 이게 더 나아 보이긴 해. 이건 뭐야? 면 티셔츠 십육만 원? 이거 뭐야? 이거 뭔 브랜드예요? 뭐 잘 모르겠는데 그 십육만 원 주고 살 것 같진 않은데? 십육만 원은 조금 에-, 에바. 오버사이즈 티셔츠 레터링. 일단 너무 좀 힙합 느낌이고 너무 좀 뭔가 준지 느낌. 음. 뭐 옛날에는 막 프린트 티 하면은 준지다 막 이런 느낌이 있긴 있었는데 검정색은 낫네. 좀 프린트 톤이 다르게 여기에 좀 들어가서 차라리 좀 검정색이 더 나아 보이고 흰 티는 좀, 좀 뭔가 좀 다 정돈 안 된 느낌? 저는 검정색을 차라리 산다면은 살 것 같아. 색깔 들어가는 게 검정색이 좀 더 나아 보여. 맞아, 이 말이 딱 맞아. 정성현이 하는 말이 딱 맞아. 준지 옷이 좀 특징이 그게 있거든? 프리, 준지 프린트 티가 유행할 때도 막 엄청 많고 막 강아지 티, 막 동물 티 막 나오는 거라던가 준지 프린트 티가 막 되게, 되게 많은데 좀 뭔가 시즌 지나면 입기 좀 애매해. 어, 그게 저, 저게 딱 맞아. 준지 티셔츠가 좀 그게 있어. 시즌 지나면은 입기가 좀 애매한 느낌? 딱 그, 그 시즌에 이쁘고 좀 많은 느낌이긴 해. 딱 일 년 검정 딱 그 느낌이야. 엠에스지엠 별로. 음. 그냥 뭐 나쁘지 않다? 근데 뭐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아요. 예쁘게 들어간 것 같진 않아. 그냥 그래. 뭔가 포인트가 많, 많아서 물리는 게 좀 있긴 해. 차, 차라리 써니가 더 낫네요. 이거, 이것도, 이것도 이쁜데? 이건 로고 자체가 그냥 로고티인데 로고를 잘 뽑아서 이건 이쁘네요. 로고티 이뻐. 써니 로고티. 이건 좋은 것 같아. 이뻐요. 버버리 체크 로고티. 그냥 뭐 나쁘지 않다? 그냥 뭐 근데 이렇게 이삼십만 원 넘는 거면은 나는 솔직히 이삼십만 원 넘는 것 중에서는 난 이게 제일 예쁜데? 루이비통 프리? 우영미 번개 로고. 우영미 백 로고보다 이게 훨씬 예쁜데? 아, 나 이거 우영미 백 로고보다 이게 더 훨씬 예쁜데? 앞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좀 궁금하네요. 이거 이쁜 것 같아요. 그냥, 그냥 로고 티다. 그냥 무난해요. 그냥 로고 티요. 그냥 로고 티다. 그냥 not bad다.
골프왕. 예쁜 걸 모르겠어. 이건 솔직히 좀 별론데? 이건 별로. 일단은 팔만 원 좀 넘는 비싼 것들 봤는데 기본 로고티 있잖아요. 엠에스지엠, 뭐 써네 이런 거는 다 웬만하면 괜찮은 것 같아. 꼼데가르송이라던가. 근데 아예 좀 비싼 것 중에서 괜찮은 거는 여러분들이 되게 많이 물어보는 우영우의 백로고 있거든? 난 그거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고, 좀 아예 고가 중에서는 루이비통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요게 요게 예쁘네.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과 팔만 원 이상의 좀 뭔가 비싼 브랜드에서 어떤 것들이 예쁜지 같이 한번 봤고요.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걸 이렇게 투자하셔서 구매하신 다음에 사시면 좋겠죠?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참고만 하셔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Please, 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